네, 안녕하세요. 타파맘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제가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 토요일이기도 하고 약간 비도 오고 그래서 제가 매장을 이렇게 쭉 둘러보다가 아, 여러분들께 어떤 내용을 설명드릴까 하다가 삼월 달에 했던 저희가 프로모션인데 혹시나 그때 놓치셨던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를 드리려고 오늘도 그러니까 약간 긴장감도 있고 되게 이제 그 삶의 활력이 되는 것 같아요. 사는데, 그죠? 그래서 이 제품은 소개를 잠깐 드리면 차세대 냉장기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예전에 김통 사이즈, 이거는 그죠? 그리고 김통 반만한 거 사이즈, 이렇게 이제 많이들 알고 계세요. 그런데 이거의 특징은 뭐냐면 그거보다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또 이제 어, 나이 드신 분들도 열고 닫기가 되게 좋아서 좋고요. 또 젊으신 분들도 색깔이 되게 세련돼서 다들 좋아하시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냉장고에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또 저희가 실온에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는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 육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뚜껑에 이렇게 기존의 뚜껑보다 훨씬 더 홈이 넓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세척하기도 쉬운데 또 좋은 게 뭐냐, 밀폐력도 여러분들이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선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듀얼 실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두 번 잡아주기 때문에 밀폐력이 최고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블록식으로 이렇게 쌓을 수도 있어서 되게 냉장고에서 공간 활용하기에 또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보시면 어, 노란 거는 육백오십 밀리리터고요. 그리고 이제 청록색은 예, 일 리터, 그리고 핑크색은 일 점 팔 리터, 이 파란색은 이 점 이 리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란색은 어디에 많이 쓰시냐면 우리 마른 반찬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즘은 내가 외출하실 때 아니면은 뭐 도시락 싸실 때, 산에 가실 때 이거는 간단하게 그렇게 마른 반찬이나 과일, 야채 싸셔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중간 사이즈 같은 경우는 물김치 같은 경우 또 요즘 봄이 되니까 주부님들이 많이 산에서 이렇게 나물을 많이 캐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물 반찬 하셔도 좋고, 저는 또 이제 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그 과일 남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케이크 같은 거 먹다가 남으셔도 좋고, 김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김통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핑크색은 일 점 팔 리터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사이즈 엄청 제가 좋아하거든요. 예, 우리 가끔 이동을 할 때 예전에 엄마 집에서 국이나 호박죽 썼을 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갑니다. 어, 엄마가 이렇게 좀 이렇게 퍼주면은 제가 나중에 푸게 되면 커다란 냄비 있는 게 이 안에 거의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된장, 고추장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이제 자녀 집에 우리가 이제 국도에서 퍼날르 쓰고 여러분들이 반찬에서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밀가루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냉장고에서 사용해도 되고 실온도 같이 사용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밀가루 또 견과류 있으실 때 또 설탕 같은 거 넣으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 점 팔 리터고 이게 지금 이 점 이 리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용량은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거 세 개에 얼마냐? 원래 오만 사천 원입니다. 그런데 사만 팔천육백 원에 여러분들께 이거 하나를 무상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이 청록색은 얼마냐? 삼만 팔천 원인데 멤버가 삼만 사천이백 원에 이, 이 파란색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만 사천 원 하나를 무상으로 더 드려요. 그리고 핑크색은 어떻게 행사를 했었냐? 일 점 팔 리터인데 이거 하나를 구입하시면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만 구천팔백 원에 하나를 더 드리게끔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수량이 많지는 않고요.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번 주말에 지금 오늘 내일 집에 많이 계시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냉장고에 한번 다시 보시고 그때 놓치셨던 분들 이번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월 달에 조금 어버이날, 어린이날, 또 스승의 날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어디 갈 때 여러분들이 우리 뭐 친한 그 친구라든지 생일 때 어 뭐 빵을 몇 개 집지 않아도 거의 요즘은 삼만 원 아니면 오만 원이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그거보다 혹시 내가 이렇게 두 개 선물 드려도 되고요. 나는 내가 이렇게 선물 드려도 되고요. 나는 내가 또 어, 노랑 하나, 청록 하나, 파랑 하나 이렇게 드려도 되고. 그래서 이게 총 얼마냐? 총 십팔만 사천 원어치입니다. 이게 딱 보이는 게. 그런데 여러분들이 입금가는 십만 이천육백 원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선물을 제가 몇 분한테 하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내가 십만 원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이거 다 하셔도 되고요. 나는 내가 삼만 원 하셔야 되겠다. 그 이제 친밀도에 따라서 저희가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거의 오십오 퍼센트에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세일이 엄청 많죠. 그래서 기억하실 게 십만 이천육백 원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지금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잠깐 또 이 뒤에 있는데 도마를 잠깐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제가 도마가 많죠? 기존 도마, 빨간 도마, 파랑 도마, 또 미니 도마 많은데 이거는 뭐냐면 장점이 부드러운 도마입니다. 그래서 구부러집니다. 그래서 요즘은 야채나 과일 같은 경우는 그린색이 좋고요. 이 보라색 같은 경우는 또 여러분들이 뭐 생선이나 육류, 그리고 김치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또 캠핑 가실 때 너무 좋거든요. 근데 장점이 한 가지 또 더 있죠. 아시겠지만 제가 부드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존의 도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전에 저도 이렇게 감자 같은 거 따따따 썬 다음에 나중에 집어넣을 때 옆으로 막 흐르잖아요. 그죠? 예, 옆으로 막 삐지는데 이거는 구부러져서 내가 원하는 용기에 딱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한꺼번에 쏙, 그죠? 그래서 이거 가격이 얼마냐? 하나에 이만 구천 원이거든요. 하나에. 근데 여러분들께 그냥 오십 퍼센트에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럼 얼마냐? 만 사천오백 원에 여러분들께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것까지 설명을 하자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요즘 수박, 그죠? 조금 야채, 과일 많이 다 드시잖아요. 그리고 어, 부침개 반죽 같은 거 하셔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주물주물 어, 나물 붙이면 너무 좋고요. 되게 예쁘기도 해요. 투명해서. 그래서 이거는 전화를 주시면 제가 금액이라든지 이것도 여러분들께 이거보다 더 저렴한 특, 특별한 가격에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말 잘 보내시고요. 삼월달에 놓치셨 분들, 놓치신 분들이 싱싱블록 너무 예쁘죠. 세련되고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한번 점검해서 연락 주시면 예, 최선을 다해서 잘 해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타파맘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